우가 우가티비 우가입니다. 자, 오늘은 북극킹, 구름처럼 생긴 사나이죠. 자, 구름처럼 생긴 부끄러움이 많은 우리 북극킹을 가지고 레이스를 펼쳐보겠습니다. 마리오 카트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시작합니다. 다우다우다우다우다우다. 자, 북극킹. 오, 맵이 굉장히 예쁜데? 알록달록 알록달록 귀여운 맵이네요. 자, 커브를 잘 틀어주고 베이비 마리오 파크, 베이비 마리오를 컨셉으로 하는 아주 예쁜 경기장이네요. 자, 북극킹. 자, 부스터 써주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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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거북이한테 맞았네. 거북이 등껍질을 맞아서 발사! 거북이 등껍질 발사해서 앞에 앞에 적군을 때려주고. 자, 또다시 발사! 자, 트랙이 굉장히 짧은 특성이 있네요. 금방금방 트랙을 한 바퀴를 다 돌겠어요. 굉장히 트랙이 짧기 때문에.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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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트랙도 짧고 앞뒤로 경쟁 선수들이 계속 지나가기 때문에 서로서로 아이템 공격이 굉장히 잦네요. 음, 바로 앞에 루이지가 지나가고 있구만. 총 일곱 바퀴를 도는 레이스. 자, 우리 북극킹은 이 커브를 환상적으로 틀죠. 자, 이제 마지막 두 바퀴 정도가 남아있는 것 같은데. 자, 또다시 아이템을 먹어주고, 이번에는 아이템 거북이 등껍질. 자, 그렇지. 아하, 마지막 바퀴입니다. 자, 지금 이 등으로 달리고 있는데 마지막 바퀴 좀 더 분발을 해야 되겠어요. 북극킹 가자! 부끄러움을 이겨내라, 북극킹! 안돼, 안돼, 안돼! 아, 이 등으로 골이 냈네요. 아깝네요. 조금만 더 빨리 달렸으면 루이지를 따라잡을 수 있었을 텐데. 자, 북극킹의 익살스러운 표정을 볼 수 있었네요. 자, 다음 라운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라운드는 치즈랜드, 치즈로 만들어진 사막. 마리오 카트 다음 라운드는 치즈랜드에서 펼쳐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사막 지형을 보이고 있고 컨셉은 치즈를 사막에 꼽아놓은 그런 컨셉 되겠습니다. 호호호호. 출발! 자, 아이템을 잘 먹어야 돼요. 이 아이템을 얼마나 잘 먹느냐, 그리고 이 아이템을 얼마나 잘 써주느냐, 그것이 아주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쭈로로로로로. 그렇지, 커브 틀면서 부스터도 써주고.
음, 점프 잘했고. 자, 어, 북극킹의 저 익살스러운 표정 아주 좋아. 뭐냐 쟤, 뭐냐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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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거대한 저 대포알같이 생긴 쟤는 누굴까? 뒤로 거북이 등껍질 던져주고, 아, 손에 부메랑을 들었네. 일 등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우리 북극킹. 어휴, 방금 부딪힐 뻔했네. 자, 점프, 점프. 그렇지, 북극킹. 북극킹의 저 날름거리는 혓바닥. 호호호호호호. 루이지 받아라. 그렇지. 루이지에게 부메랑을 아주 잘 맞췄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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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그래, 흥미진진한데. 그래, 그런 공격이 있어야 또 재밌지. 아까 일 라운드에서 이 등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어떻게 해서든 일 등을 한번 해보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자, 루이지가 앞에 달려가고 있네요. 루이지 좀 잘하는데, 어? 자, 자, 받아라! 어? 어, 짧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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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다. 아이고, 세상에 사 위, 오 위 계속 지금 등수가 밀리고 있어. 좀 더 분발. 북극킹 달려보자. 북극, 북극, 북극킹, 북극, 북극, 북극킹. 자, 던지고. 어? 막았어? 나의 등껍질을 막아? 루이지? 일 등을 잡아주세요. <laughs> 일 등을 누가 잡아줬네요. 내가 일 등으로 넘어서야지. 이런 걸 우리는 한자성어로 어부지리라고 하죠. 어부지리. 거저먹는다고도 하죠. <laughs> 자, 일, 일 위로, 일 위로 달리고 있습니다. 어, 일 등을 할 수 있겠는데? 좋았어. 아주 페이스 좋아. 자, slow and steady. 천천히 그리고 안정적으로. 아, 바나나 못 봤어, 못 봤어, 바나나 못 봤어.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또 이 등이냐? 또 이 등이냐? 또 이 등이냐? 내가 홍진호냐? 왜 자꾸 내가 이 등 해야 되느냐? 나 일 등 하고 싶다. 거기 서라. 아싸! 그렇지! 그렇지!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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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전! 역전 대드라마. 응? 아, 오징어 먹물. 보통은 두 짝을 뿌리던데 오늘은 세 짝을 뿌리네. 자, 그렇지! 일 등! 킹 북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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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 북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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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 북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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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 북구 북구 북구. 자, 킹 북구 일 등으로 올라섭니다. 이 위 루이지, 삼 위 쿠파, 쿠파 주니어, 영어 이름 바우저.
자, 다음 라운드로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에서 이 위, 두 번째 라운드에서 일 위. 자, 킹 부끄 지금 성적이 굉장히 좋네요. 세 번째 라운드는 와일드 우즈, 야생 나무들, 야생의 나무들. 아, 맵이 위로 치솟아 오르는 아주 멋진 맵이네요. 나무를 타고 위로 쭉 따라 올라가는 아주 독특하게 생긴. 자, 출발! 하여! 자, 안정적인 코너링. 그렇지. 여기서 점프 잘해야 돼. 점프 잘하고 그 다음에 거북이 등껍질 싸서 키노피코 맞춰주고. 그렇지. 자, 여기서 점프할 때 그렇지. 킹 북구의 저 점프하면서의 저 액션, 팔을 팔딱거리는 저 멋진 액션. 근데 내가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어. 킹 북구는 구름이잖아. 구름인데 왜 눈, 코, 입이 있고 팔이 있는 거지? 팔은 있는데 왜 다리는 없는 거지? 왜 그런 걸까 얘들아? 급 궁금해서 한번 물어봤어. <laughs> 자, 점프 점프. 자, 오, 이 맵 재밌는데? 계속해서 위로 올라가는 그런 느낌의 맵이야. 어. 오, 오징어 먹물 고추. 징어 징어 오징어의 공격. 징어 징어 오징어 북구 북구 북구킹. 자, 가자. 여기서 점프를 잘해야 될 것 같아. 아싸. 아, 킹 북구의 저 길다란 혓바닥 아주 멋있구만. 어? 어? 키노피코가 일 등? 키노피코가 날 따라잡았어? 거기 서라 키노피코. 너를 따라잡고 말겠다 키노피코. 얼마 남지 않았어 키노피코. 자, 오, 킹 북구의 멋진 백 덤블링. 자, 사 위로 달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내리막길이네요. 어, 일 등을 피해야 돼. 폭탄 맞는다. 일 등, 일 등 피해야 돼. 그렇지. 일 등 잡혔고 폭탄에. 자, 점프, 점프. 자, 점프. 좋았어. 일 등으로 올라섭니다. 킹 북구. 아, 일 등으로 올라섰는데 덩치가 작아졌어. 천둥 맞고. 자, 그래도 난 굴하지 않지. 자, 마지막 바퀴인가? 한 바퀴 더 남았나? 좋았어. 마지막 lap. Final lap. 자, 여러분들 응원해주세요. 우가티비의 우가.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제가 힘을 받아서 일 등 할 수 있어요. 자, 커버. 아, 루이지. 루이지 거기 서라. 나의 백 덤블링을 보았느냐? 킹 북구, 우리 차의 낙하산은 낙하산조차도 구름이다. 킹 북구의 구름을 보아라. 자, 멋있는데 구름 라이드. 자, 가자 가자 가자. 루이지를 따라잡자. 루이지 거기 서라. 내 너를 따라잡고 말리라. 그렇지, 킹 북구 잘 가고 있어. 어, 결승선이야. 결승선이야. 자, 그렇지. Yeah, baby, yeah.
어, 여러분들 멋있지 않습니까? 방금 루이지, 루이지를 간발의 차로 일 초 차이로 앞서서 킹 부끄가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이것이 우가티비의 힘 아니겠습니까? 저 기쁨에 날뛰는 부끄부끄의 저 긴 혓바닥을 보십시오, 여러분. 아, 뿌듯하네요. 뿌듯해요. 연속 이 회 우승 일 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라운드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우가티비의 우가와 킹부끄의 케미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고 굉장히 멋진 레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라운드 애니멀 크로싱. 자, 준비하시고 출발! 가자! 띠동숲 컨셉의 맵입니다. 자, 띠동숲 컨... 어, 시작하자마자 맞았네. 자, 부스터 써주고 띠동숲, 띠동숲, 띠동숲에서도 일 등을 해볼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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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허이! 야, back doubling 멋있고 킹부끄 잘 나는데. 오, 이 맵 신기한데? 오, 아이템 박스가 공중에 매달려 있어. 오, 이 맵 신박한데? 어? 참신해, 참신해. 공중에서 아이템을 먹게 될 줄이야. 휴후! 유후! 자, 부스터를 연속으로 써줬고, 자, 뛰어나와요. 동물의 숲 모양의 게이트를 지나. 어! 어쭈, 쿠파 주니어 날 맞췄다 말이지. 내 금방 너를 따라잡겠다, 쿠파 주니어. 자, 점프 잘. 오호! 멋진 back doubling. 아, 날아가면서 한 번도 아이템을 먹지를 못했네. 이게 좀 아쉽네요. 키노피코 따라잡았고, 자, 일 등 잡아줘, 일 등 잡아줘. 그럼 내가 자연스럽게 일 등 하는 거 아니야? 그렇지! 루이지 안녕. 어, 쿠파 주니어가 일 등 됐다. 내가 또 따라잡아줘야지. 아싸리비야. 루이지, 또다시 나의 앞길을 막는 거냐, 루이지. 너의 영원한 라이벌은 마리오가 아니었더냐. 자, 부스터. 어, 부스터 썼는데도 루이지를 잡지 못했어. 루이지의 저 카트가 굉장히 빨라 보이는데? 어? 자, 커브. 아, 커브 틀면서 부스터 쓰면서 따라잡을 수 있었는데 아쉽네. 자, 이번에는 아이템 먹어보자. 아, 루이지가 또 내 아이템까지 뺏어 먹네. 저 욕심쟁이, 욕심쟁이 루이지 같으니라고. 루이지, 너 인성 문제 있어? 어? 루이지, 너 개인주의야? 어? 이근의 명대사. 어? 자, 아이템 두 개짜리 먹어주고 점프. 그렇지, 혓바닥도 한번 내밀어주고. 북극킹 좋았어. 아싸리비야. 어어어, 잠깐만 잠깐만.
오! 아! 정말 간발의 차이로 이번에는 이 등으로 골인했습니다. 하지만 종합순위가 일 위로 올라서죠. 일 위로. 자, 킹 부끄 오늘은 일 위를 종합순위에서 차지합니다. 일 위 킹 부끄, 이 위 루이지, 삼 위 쿠파 주니어. 자, 시상식이 곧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킹 부끄로 오늘은 마리오 카트 해보았습니다. 자, 오늘 받게 되는 상은 금메달 되겠습니다. 골든 메달. 아, 박수 한번 치면서 이번 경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어, 우가티비는 어, 마리오 카트 킹 부끄를 가지고 여러가지 맵을 도전해 보았습니다. 두 번의 일 등과 두 번의 이 등, 그래서 종합순위 일 위를 차지하면서 골드 메달, 금메달 트로피를 획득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무리하기 전에 여러분들 꼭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는 거 절대로 잊지 마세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자, 알로하, 바이바이.